근데 드라이 샴푸에 대해 가지고 알아야 돼요. 자, 샴푸를 사용하는데 어떤 분들은 샴푸를 안 쓰려고 그래요. 왜 안 썼다? 샴푸 넣으니까 필터가 금방 막혀보더라. 그럼 어떤 식으로 넣었습니까? 자, 보세요. 샴푸가 요 한 컵이에요. 드라이 샴푸 한 컵하고 기름 한 컵하고 딱 무게를 딱 갑니다. 어떻게 무거울까요? 샴푸가 무겁죠? 무겁다는 거는 순수 기름이 아니다는 거야. 그럼 그 속에 뭐가 들어갔겠어요? 물이 들어가 있어요. 샴푸에는 뭐 어떤 샴푸를 떠나가지고 모든 샴푸라고 생겨먹고 나오는 건 다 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데 물이 들어가 있으면은 분리가 돼야 되잖아. 물과 기름이 분리되는데 물과 기름을 섞어 놓은 거예요. 물과 기름이 섞여가지고 분산이 잘 돼가지고 가용화가 잘 된 거예요. 기름과 물을 썼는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드라이 샴푸를 하는 자체가 계면활성제입니다. 계면활성제. 계면활성제는 종류가 여러 수천 수만 가지예요. 그럼 그 계면활성제는 에이치엘비라 하는 게 있어요. 그걸 그 계면활성제 정식 용어가 에이치엘비가 있는데 이게 친수성과 유기성이 있어요. 친수성, 친유성. 친수성 같으면 어때요? 물 쪽이죠. 물로 갈수록 물하고 친해지는 게 친수성이고, 그럼 기름하고 친해지는 건 친유성이라고 그래요. 그러면 중간에 있어요. 이 중간에서 물 쪽으로 가는 것들은 무슨 세제일까요? 물세제예요. 기름 쪽으로 친유성, 기름하고 친한 거는 드라이 샴푸예요. 그래서 그 중간에서 딱 갈라지기 시작하는데 농도가 수분을 얼마나 잘 빨아들이느냐, 수분하고 만났을 때 우리가 계면활성제라고 그러죠. 그러면 계면이라는 것은 물과 기름이 있어요. 물과 기름이. 물과 기름인데, 자, 반은 물이고 반은 기름이에요. 그러면 선이 하나 있어요, 없어요? 중간에. 중간에 딱 선이 있죠. 요 선이 계면이라고 해요. 계면. 여기에 계면활성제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두 개를 섞어봅니다. 물과 기름을 섞어본다고. 그게 샴푸예요. 거기 물과 기름을 섞어가지고 계면활성제 들어가가지고 물과 기름을 섞는데, 요게 수, 물 쪽으로 쓰는 것들은 물세제고 기름 쪽으로 쓰는 거는 드라이 솜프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친수성과 친유성으로 나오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세제 회사를 제가 운영하니까 다 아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너무 깊게는 하지 마시고, 뭐 요 정도에서 세제 만들 사람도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좋게 만들어 놓은 재료 가지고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
그래서 쇼프의 무게가 기름보다 무겁다 보니까 어때요? 쇼프를 넣을 때 어디 넣었습니까? 그러니까 기름 탱크 뚜껑 열고 거기다 갖다 붓다. 그럼 무게가 무거우니까 어때요? 밑으로 조르르 깔아앉죠? 밑에 깔아앉으니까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? 쫙 빨아 올라가면 필터에 바로 탁 막히봅니다. 쇼프가 옷에 묻어서 움직여야 될 게 필터에 벌써 다 막힙니다. 그 필터가 압력으로 와보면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쇼프를 바스켓 문을 열고 거기다가 넣어야 돼요. 넣고 공회전을 시켜야 돼요. 공회전을 시키고 난 다음에 공회전은 가용화를 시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쇼프를 거기 넣고 삼십 분 정도를 공회전을 팍 시킵니다. 시키면 어떻게 돼요? 이 쇼프가 기름하고 다 섞여. 안개처럼 쫙 섞여, 기름하고 섞여 있어요. 그럼 창 내려가도 필터에 막힐까요? 안 막힙니다. 그럼 얼마를, 도대체 얼마를 넣어야 됩니까? 물사람에서. 여러분들 두 탱크 쓰니까 한 탱크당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. 매회 세탁할 때마다 소주잔으로 한 잔씩 엮는 분이 있어요. 한 탕 돌릴 때마다 쇼프를 소주잔으로 한 잔씩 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안 넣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넣는 사람은 한 탱크당, 기름 탱크 한 탱크당 사 리터를 넣어야 돼요. 매회, 매회 안 넣는 사람. 근데 매회 넣는 사람은 이 리터만 넣으면 돼요. 반으로 뚝 치면 돼요. 그러면 이 퍼센트 차지가 돼요. 이 퍼센트 차지. 기름 탱크 속에. 자, 쇼프가 정확하게 차지가 됐나 안 됐나? 뭘 보고 느끼느냐 하면 손을 넣어보세요. 손을 넣고 꺼내보세요. 손이 하얘지면요, 쇼프 양이 적은 거예요. 자, 쇼프가 하는 일이 세 가지가 있어요. 크게, 크게 세 가지 있어요. 첫째, 정전기 방지예요. 쇼프는 정전기 방지를 하는 데 주목적이에요. 자, 왜 정전기 방지냐? 안에서 불 날까봐 그거 아니에요. 옷이 들어가서 막 치고받고 돌리죠. 돌리다 보면 서로 물질과 물질 받치다 보면 이게 전기 에너지가 생긴다고. 그러면 정전기라는 건 뭐냐면 상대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거야. 정전기가 생기면은 옷에서 따, 빠져나온 때들이 기름 속에 막 떠 있는데 정전기를 생기면은 그 때를 그대로 옷을 다시 빨아당겨요. 그럼 역오염이 된다. 역오염. 맹기름 쓰면은 그렇게 돼요. 쇼프를 안 넣고 맹기름을 쓰면은 흰 옷을 돌렸으니까 흰 옷 돌리고 나니까 기름 속에 있는 찌꺼기들이 옷에 확 달라붙는 거예요. 역오염이 된 거예요. 그럼 역오염 방지를 위해서는 쇼프에 역오염 방지가 들어있어요. 첫 번째, 정전기 번쩍번쩍 불 때문에 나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쇼프를 정확하게 쓰는 사람은요, 건조, 건조할 때 정전기 안 생깁니다. 건조해도 정전기 안 생겨요. 쇼프를 똑바로 못 쓰니까 정, 건조할 때 바운스 넣고 뭐 넣고 막 하잖아요. 그거 다 틀린 거예요. 원칙은 쇼프를 이 퍼센트를 정확하게 타고, 그 다음에 또 쇼프가 하는, 하는 일은 수용성을 빼, 빼는 거예요. 수용성. 왜? 샴푸 속에 뭐가 들어있다고 했습니까? 물이 들어있어요. 그 미세하게 들은 물이 옷에 묻어있는 수용성을 빼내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수용성은, 옷에 묻은 수용성은 수용성, 물은 물로 빼고 기름은 기름으로 빼는 거예요. 이 원칙은 깰 수 없는 거예요. 옷에 묻은 오염물이 수용성이 있고 유용성이잖아. 그럼 유용성을 빼기 위해서는 기름 빼고, 수용성을 빼기 위해서는 드라이 샴푸 속에 들어있는 그 미세한 미량의 물이 들어가서 수용성을 빼내는 거예요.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건 촉감이에요. 촉감. 가지제가 들어있어요. 가지제. 가지제라는 건 더할 가에 지방지. 드라이 클리닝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빠진다 그랬어요? 제일 잘 빠지는 거. 지방. 사람 몸에서 나온 지방. 지방이 제일 먼저 빠지니까 옷에 기름기가 다 빠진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옷에서 기름기가 빠져보니까 옷이 뭐 어떻게 돼요? 퍼석퍼석해지잖아. 그럼 물세탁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 피좀 서고 막 하잖아요. 그죠? 마찬가지로 드라이 클리닝에서도 뭔가 넣어줘야 돼요. 후가공제를. 그럼 후가공제를 별도로 넣느냐? 안 넣잖아요. 샴푸 속에 가지제가 포함이 돼 있어요. 옷을 세탁하고 난 옷을 쫙 걸어놨는데 눈 딱 감고 공사라도요. 예, 만져보면은 이 집에 샴푸 쓴다 안 쓴다 바로 나옵니다. 딱 만져봤을 때 거칠거칠한 거는 전부 다 샴푸 오케이 안 쓴 거예요. 매끌매끌한 거는 샴푸 잘 쓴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 집에 때를 잘 뺐다 못 뺐다. 때가 옷에 오염도가 묻어있다 안 묻어있다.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은 나무젓가락 하나 하고 종이컵 물만 있으면 확인 다 돼요. 위에 옷, 여러분들 세탁기가 옷 불어난 거 있죠? 다림질 끝난 거 딱 꺼내가지고 딱 펴놔놓고 나무젓가락에다 물 딱 묻혀가지고 툭 떨어뜨려 보세요. 그러면 동그리하게 여러 그대로 물, 물방울 형태가 딱 있는 거는요, 때가 잘 빠진 거예요. 근데 딱 떨어뜨리는 순간 팍 퍼지는 거 있죠? 때가 많은 거예요. 내 기름에 용지가 더러운 거예요. 자, 이 얘기 다 했죠? 샴푸 쓰는 방법. 상가 관리하는 거 얘기했어. 어, 상가 관리는 이엠 솔케어. 이런 솔케어가 삼백 씨씨짜리 솔케어가 있어요. 그러면 탱크 하나에, 이것도 드라이 샴푸 넣는 거하고 똑같아요, 방식이. 기름 탱크에다 바로 넣으면 안 돼요. 기름을 올려가지고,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백 씨씨를 넣고 공회전을 시켜요. 식히고 내리고. 자, 기본 샴푸를 쓰지 않는 집은 쓰면 안 돼요, 이거. 샴푸를 쓰는 집에 한해서 드라이 샴푸 안 쓰는 집에 이엠 솔케어 쓰면 안 돼요.
아무 효과 없어요. 쇼퍼 기본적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엠 솔케어를 넣고 하면은 이거는 장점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리고 백 씨씨, 백 씨씨 가면 삼백 씨씨니까 백 씨씨 남았죠. 한 통 가지고 매회 세탁할 때마다 다섯 방울씩 똑똑 터뜨리는 거예요. 그러면 한 삼 개월 써요. 자, 해보세요. 지금 요게 백오십사 회를 돌린 기계입니다. 압력이 지금 영 점 팔에 와 있어요. 그리고 지방산가, 지방산이라는 게 지금 요 산가 테스트라는 게 있어요. 요 산가 테스트 시약이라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 지방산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뭐 어떻게 알 거예요? 뭐 맛을 보면서 알 거냐, 눈으로 봐서 알 거냐 몰라요. 이게 시약이 나옵니다. 요 시약을 요, 요런 병에 시약이 딱 있는데 요, 요 병이 원래 시약이 색깔이 초록색이에요. 초록색인데 내가 쓰는 기름을 딱 넣고 흔들었어요. 만약에 이제 없지만 이제 흔들었을 때 요게 노란색이 나오면은 기름 지방 산가가 엄청나게 많은 거야. 노란색이 나오면은. 그런데 초록색이 나오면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사이 나오면은 아주 양호한 거예요. 그러니까 백오십사 회를 세탁을 했는데 나온 지방산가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사이 나왔다. 아주 좋은 거예요. 또 하나 큰 장점은 뭐냐면 여기 여러분들 기름 탱크, 그 저 드라이클리닝 밑에 망, 망 청소하죠. 매일. 찌꺼기 망. 그거 청소 안 하면 넘쳐가지고 바닥에 막 흘러 넘치고 날라죠. 백오십사 회 돌리면요. 돌리면 찌꺼기 하나도 없어. 그 찌꺼기 다 어디 갔을까? 다 분해가 돼버렸어. 거짓말 그죠? 여러분들이 이엠 솔케어를 정확하게만 쓰면은 기름 탱크 찌꺼기가 없다는 건 찌꺼기 망에 찌꺼기 안 차는 거예요. 이거. 없다는 거는 필터에 가면 다 갔을까? 그럼 필터 압력이 올라가야 되잖아. 필터 압력도 안 올라가요. 뭐 희한한 거야. 이엠 솔케어는 하나의 균이에요. 균. 이 균이 들어가지고 찌꺼기를 더러운 걸 다 잡아먹는 거예요. 냄새도 잡아먹고 찌꺼기도 잡아먹고 다 잡아먹는 거예요.